등산 후에는 뭘 먹어도 맛있지만 힘들게 산을 탔으니 아무거나 먹을 순 없죠.
빨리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.
이곳은 송어 양식장을 직접 운영하는 대성송어 양식장입니다.
등살, 뱃살, 꼬리살. 부위마다 식감이 달라요. 한 점씩 비교해 보시고 비교 끝나면 조금씩만 자주 비벼 드세요.
사장님도 정말 친절하셔서 음식에 대해 설명도 자세하게 해주시고 꼼꼼하게 챙겨주시네요. 저희는 여자 세 명이 가서 송어의 이 인분에 송어 매운탕 소짜로 먹었고요. 매운탕에 송어와 육수를 계속 리필해 주시더라고요. 정말 배부르고 맛있어서 행복한 날이었습니다. 내부는 테이블도 넉넉해서 단체로 오기 좋고요. 직접 키우는 송어로 바로 요리해주기 때문에 정말 신선해요. 또 임영웅이 다녀간 곳이라고 하니 부모님이나 어른들 모시고 오면 큰 점수 따겠어요. 캡션에 월악산 등산 후에 놀만한 것들도 정리했으니까 함께 봐주세요.